근데 얼마 전에 남편이 저한테 남편이 어, 그럼 나는 쇼핑 가고 엄마랑 데이트 가야겠다 서로 확 바뀌더라고요. 이 생각하는 거와 나의 느끼는 감정의 거리가 폭이 좁으면 좁으면 좁을수록 사람이 약간 더 행복하대요. 지금 시험관 십 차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번 시험관 십 차는 영상을 거의 찍은 게 없어요. 기분이 너무 다운되고 몸의 컨디션이 안 좋아서 영상들이 별로 없어서 난자 채취하기 가, 하러 가기 전날인 오늘 잠깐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저는 그 난자 채취하러 가기 한 이, 삼 일 전부터 컨디션이 좀 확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제 내일 난자 채취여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이게 컨디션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게 지금 이렇게 몸 만지게 되면은 열이 좀 많이 나더라고요.
식은땀처럼 이렇게 막 땀이 나고.
내일 좀 컨디션이 괜찮아야 될 텐데 해서 일찍 퇴근을 했습니다. 펜타닐 부작용이 있다는 걸 알고 이번에 난자 채취할 때도 어 제가 펜타닐 부작용이 있으니까는 그 약물을 빼주세요라고 이야기를 했고, 원래 제가 담당해주시는 난임과 선생님이 있는데 제가 난자 채취해야 되는 날에 휴가라고 하셔서 그분한테 못하고 이제 새로 오신 선생님한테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새로 오신 선생님이 경력이 얼마 되지 않았, 안, 않으셨어요. 왜냐면 이제 저 진료 보, 봤을 때도 뒤에서 이렇게 따라오시면서 이렇게 막 이렇게 진료 보는 거 막 이렇게 참관하고 하셨거든요. 근데 난자 채취를 맡긴다는 게 좀 많이 불안하고 안 좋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난자채취 후에 출혈이라던가 펜타닐 부작용으로 인한 메스꺼움, 마취하다가 중간에 깨는 현상, 이런 여러 가지의 일들이 있었다 보니까 그분한테 받는 게 좀 많이 좀 불안해서 이제 저 자궁경 해주셨던 선생님이 계셨는데 그분한테 차라리 난자 채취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이제 제 담당 선생님 말고 이제 다른 선생님께 이번에 음, 난자 채취를 받게 됐습니다. 제가 시험관 구 차 때 일 등급 배아 한 개를 삼 일 배양했거든요. 근데 이제 세 개를 이식해야 되니까 지금 두 개가 모자란 상황이라서 두 개만 채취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이번에 난자 채취를 들어갈 예정이고, 음, 난포는 한 네, 다섯, 여섯 개 보이는데 하나는 너무 작아서 한 다섯 개라고 얘기를 들었고, 네 개 정도는 성숙되게 좀 사이즈가 괜찮았고, 나머지 두 개는 하나는 너무 작았고 하나는 한 중간 정도 십이 정도가 됐다라고 얘기를 해서 아, 네 개는 제대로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쭈빼기.
난자 채취 할 때 이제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저는 워낙에 이게 난자다 보니까 채취되는 게 적어서 그 배가 복수가 많이 찬다던가 이런 거는 많지 않았어요. 복수가 안 찬 건 아니지만, 근데 이제 제가 가장 힘들어했던 부분은 이제 그 전에는 제가 펜타닐 부작용이 있는 걸 모르고 계속 난자 채취를 해서 펜타닐의 그 부작용인 메스꺼움과 구토, 어지러움증, 이게 막 정말 몸을 못 가눌 정도로 좀 많이 안 좋았거든요. 진짜 내가 평생 제일 아팠던 때가 언제냐라고 한다면 베스트 쓰리 안에 드는 그 정도의 부작용으로 좀 컸어요.
근데 얼마 전에 남편이 저한테 난자 채취하면서 그렇게 안 아프지 않았어? 막 이런 식으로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마음의 상처로 콱 박히더라고요. 아, 나는 이렇게 나의 체력과 나의 몸을 갈아 넣어서 시험관을 일 년 이상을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옆에서 그런 모습을 다 봤는데 내가 너무 성격상 아픈 거를 티를 안 내고 참으려고 해서 내가 그 정도로 아팠다는 거를 너무 모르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면 저번에 그 난자 채취하고 나서 제가 펜타닐을 제외하고 진통제를 안 쓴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날까지 통증이 좀 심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진통제를 쓴 거랑 안 쓴 거랑은 차이가 있으니까. 난자 채취하고 그 다음날이 이제 남편 휴무인데 그 다음날 이제 제가 편하게 움직일 수 없는 상태잖아요. 왜냐면 그 전에는 펜타닐을 썼기 때문에 난자 채취하고 다음날 컨디션이 그래도 정상적으로 어느 정도 돌아왔었거든요. 근데 이 펜타닐을 안 쓰니까 부작용은 몸의 회복 속도가 너무 느린 거예요. 출혈도 저번에는 좀 있었고 이제 이 통증이 있어서 걷는 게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번에도 그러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나 그 난자채취 월요일 날 하니까 화요일 휴무 때 못 나가고 집에 있을 것 같아 라고 했더니 남편이 어, 그럼 나는 쇼핑 가고 엄마랑 데이트 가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이 너무 서운하게 콱 박힌 게, 아, 나는 진짜 내 몸을 갈아 넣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게 나만 좋자고 하는 난자 채취가 아니잖아요. 근데 쇼핑 가고 데이트를 간다고 얘기를 저한테 하는 걸 듣고 화가 나는 게 아니라 서운함이 막 여기까지 max가 차는 거예요. 근데 저는 또 그거를 바로 얘기하는 성격이라 어떻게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 이게 나만 하는 시험관이 아니고 나조차고만 하는 게 아닌데 나는 아파서 거동도 힘들어서 집에서 쉬어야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나 쇼핑하고 데이트 가야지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 되게 좀 많이 서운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남편도 그때 아차 싶었는지 바로 사과를 저한테 하기는 했는데 사과를 해서 그냥 넘어갔어요. 왜냐면 남편도 어쨌든 그거를 인지를 한 거니까 내가 말 실수했다 미안해 라고 얘기를 해서. 근데 그게 다음 날인 오늘까지 계속 생각이 납니다. 좀 많이 서운했나 봐요. 그런 말들의 말들이 좀 이렇게 상처로 꽂히는 것 같아요. 엄청 서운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얘기를 하기 바로 전에 난자 채취할 때 그 몸이 안, 안 좋은 적이 없지 않았어? 라고 얘기를 함과 동시에 바로 이어서 그 얘기를 하니까 일 연타 한 번 맞고 이 연타 딱 맞으니까 좀 확 이게 오더라고요. 그러면서 내가 왜 이렇게까지 시험관을 해야 되지라는 생각이 처음으로 정말 좀 많이 들었습니다. 서운할 수 있는 부분 아닌가요, 여러분? 제가 오버하는 건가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 서운해까지 얘기를 하고, 내가 오빠가 수술하고 나서 그 다음날 아파서 못 움직이고 그렇게 누워있는데 나 쇼핑 가고 엄마랑 데이트, 아, 엄마 아빠랑 데이트 가야지 이러면은 기분이 퍽이나 좋겠다 라고 얘기가 여기까지 나왔다가 참았습니다. 내가 과연 그렇게 한다고 하면 기분이 좋았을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내가 미련하게 좀 아픈 거를 숨기고 참고 하는 게 있기는 한데, 어제 남편이 안 아프지 않았어? 괜찮지 않았어? 라고 얘기하는 거를 듣고 참는 게 능사가 아닌 것 같아. 내가 아픈 거를 티를 내야, 내야 되는 건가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이게 시험관이 사람마다 그 고통에 그게 다 다르잖아요. 통증이나 고통이. 그래서 이게 뭐 괜찮았다, 안 괜찮았다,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이렇게 영상 보면 하는데 진짜 남자분들 잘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한두 번에 성공하면 그렇게 힘들지가 않은데 저처럼 이렇게 임신했다가 중기유산까지 하고 다시 또 시험관을 하는 사람의 그 심리 상태가 좀 많이 다르거든요. 어쨌든 이거를 정신적으로나 몸적으로 감당하는 거는 여자가 다 감당해야 되는 거잖아요. 남자분들이 영상을 보는지 안 보는지 모르겠지만 진짜 잘해주셔야 됩니다. 진짜 몸을 갈아 넣고 있는 거예요. 나의 그 체력과 정신을 모두 갈아 넣어서 하고 있는 게 시험관입니다. 이번에 심리상담 이 회차를 갔다 왔잖아요. 그래서 갔다 온 얘기를 하자면 이제 가-, 자신의 감정을 들여다보는 그런 연습을 했습니다. 제가 아이에스티피가 나온단 말이에요. 항상 검사를 하면. 근데 이게 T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 나오면은 거의 확신의 T잖아요. 근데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감수성이 풍부한 편이거든요. 물론 T적인 부분도 많이 있지만, 그래서 항상 이런 검사를 할 때 어, 나는 저게 맞기는 한데 저게 아닌 것 같아 라는 생각이 좀 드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상담을 하면서 근데 그 검사 결과를 보시고 선생님이 했던 그 얘기가, 아, 내가 이래서 그런 걸 느꼈구나라고 느낀 게, 감수성은 엄청 높은 편이래요. 감수성은 높은데 이제 머리의 회로가, 머리는 차가운데 감수성은 높은 거. 그래서 이 가슴과 생각의 거리가 멀다. 어떤 말인지 이해를 하시나요? 이 생각하는 거와 나의 느끼는 감정의 거리가 폭이 좁으면 좁으면 좁을수록 사람이 약간 더 행복하대요. 본인에 대한 불만이 없고 삶의 만족감이 높고. 근데 저는 이 마음과 이 머리의 차이가 되게 크게 나오더라고요. 검사 결과지에서. 그러면서 이제 거기서 오는 내 내면의 갈등이 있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감수성은 높은데 마음적으로 나의 감수성은 많은데 이제 머리는 너무 이성적이라 이 갭 차이가 크면서 오는 나의 그 우울감, 마음은 되게 여려, 그리고 그 감정을 되게 극대화하게 느껴.
근데 머리에서는 자꾸 이성적으로 이 회로를 돌려서 내 마음은 이러, 이런데 머리로는 이제 안 돼, 안 돼 이러면서 이제 그거를 잡아가니까 제가 너무 힘들어하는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힘들어하는 게 하나가 있었고, 두 번째는 나의 그 감정을 잘 표현하지 못한다라는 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그 상담을 받았을 때 첫날에 좀 많이 울었어요. 근데 이제 그 우는 과정에서 막 이렇게 막 뭐라 그래야 되지? 제가 지금 이렇게 막 웃고 있잖아요. 이렇게 웃으면서 막 울어. 그러니까는 지금 막 너무 슬픈데 이거를 슬픈 거를 표현하고 싶지 않아서 웃으면서 얘기를 하는 거죠. 괜찮은 척. 그러니까는 사람이 힘들면 아, 나 너무 힘들어요. 뭐 도와주세요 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해야지 마음의 치유가 되고 이게 건강한 정신이래요. 근데 저는 아까 그 아픈 거 참는다 그랬잖아요. 아프면 아프다고 얘기하고 힘들면 힘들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제 계속 괜찮은 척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마음에는 그게 이제 상처로 남는다, 남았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감정의 표현을 제가 잘 못하니까 두 번째 날에는 감정의 표현을 하는 연습을 했어요. 근데 참 그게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예를 들어 오늘의 나의 기분은, 이 주 동안 내가 가장 뭐 행복했던 일은, 뭐 좋았던 일은, 계속 저한테 질문을 엄청 많이 하셨어요. 질문을 진짜 한 삼십 개는 하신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설명이 아닌 나의 감정의 표현으로, 예를 들어 화난다, 뭐 짜증난다, 기쁘다, 황홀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감정의 표현으로 대답을 해야 되는데 제가 감정의 표현을 잘 하지 않는 편이라서 그런지 그런 부분이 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질문하신 거에 대한 답을 하면 그거는 감정의 표현이 아니라 그냥 그 설명이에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표현하는 게 좀 힘들었다. 그리고 그거를 표현하는 연습을 두 번째 날에 했다. 제가 일 회차 상담 갔다 와서 감정 일기를 쓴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번에 전에는 한 줄만 적어도 되니까 나의 감정의 표현의 문구를 그 일기에 적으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왜냐면 제가 상담받는 내내 저를 이제 보시고 감정에 대한 단어나 표현을 잘 하지 않는다. 그냥 팩트, 사실만 얘기하지. 그래서 그런 연습을 하는 거를 위해서 감정일기를 추천을 해주셨고 그걸 한 달 동안 썼는데, 이번에는 내 감정을 들여다보기 위해서 예를 들어 내가 오늘 우울했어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일기에다가 우울 이렇게 두 글자를 적었어요. 첫 상담이라고 치면.
이제부터 일기를 쓸 때는 그 우울이란 단어 외에 내가 왜 우울한지에 대한 그 이유적인 부분을 적어보라 그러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내가 우울이라고 적었으면 사람이 그냥 우울한 건 없잖아요. 무언가 어떠한 일 때문에 분명히 감정이 우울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내가 왜 우울한지에 대한 이유를 적는 그런 연습을 해봐라 라는 이야기를 해주셔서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적다 보니까 나는 그냥 이런 부분이 우울하고 힘들고 라고 생각을 했는데 내 감정이 나도 생각하지 못하나 이런 이유 때문에 내가 타격을 받고 있었구나 라는 거를 좀 느끼게 됐습니다. 쓰다 보니까. 그래서 혹시라도 음, 약간의 그 우울증이 있거나 좀 감정이 좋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감정일기를 써나가면서 내가 왜 그러한 기분을 느끼고 그러한 마음인지를 조금 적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막상 써보면 다르더라고요. 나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관찰하게 된다. 근데 그 이유를 적으면서 나 자신에 대해서 조금 알게 되는 그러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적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대신에 감정 일기를 적을 때는 엄청 솔직해야 됩니다. 나의 감정에 대해서. 어차피 이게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해 쓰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느꼈던 나의 감정, 그리고 그렇게 느낀 이유에 대해서 솔직하게 적어야만 나에 대해서 좀 잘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그래서 요즘에 그 일기를 적으면서 아, 내가 이런 거에 행복감을 느끼고 이런 거에 굉장히 상처를 받는 사람이구나 라는 거를 이 감정 일기를 쓰면서 알게 됐습니다. 원래 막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이렇게 얘기하는 거 그렇게 막 그래 하는 편은 아닌데 상담을 갔다 오면서 이렇게 나의 마음과 감정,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솔직하게 표현을 하는 게 나 자신에게 도움을 준다 라는 걸 이야기를 해주셔서 음, 이렇게 한 번씩 카메라를 켜고 주저리 주저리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맞아, 자궁경. 제가 그 자궁경을 시험관 구 차 때, 팔 차 때, 팔 차 때 했었어요. 근데 그때 이제 위에 이 부분이 주저앉아 있는 거를 풍선을 이렇게 껴서 이거를 위에서 딱 이렇게 맞춰주는 그런 거를 받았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임신한 기간 육 개월, 그 다음에 그 중간에 그 시험관 팔 차 때였으니까 팔 개월 전에 자궁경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굳이 할 필요는 없는데, 제가 그 분만을 했었을 때 아기를 그 해주시, 분만 해주시던 선생님이 그 안에 이런 그 태반이나 찌꺼기가 좀 남아있을 수도 있다. 자궁경을 한 번 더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후처치 해주시면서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배아이식 하기 전에 자궁경을 한번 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난자 채취하고 십이월에 자궁경을 예약할 생각입니다. 근데 자궁경이 자궁경 검사 뭐 시술이라고는 하는데 저는 그때 풍선 꼈을 때 진짜 아팠거든요. 그래서 나중에는 결국에 너무 이 풍선을 크게 껴주셔서 그런 건지 아파서 풍선에 이거를 줄여주셨어요. 어쨌든 이상이 보여서 그거를 시술을 수술, 수술, 시술? 그거를 해주신 거니까 이번에는 제발 이게 주저앉아 있거나 뭐 이상이 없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자궁경을 받으려고 합니다. 자궁경도 그냥 검사만 하고 뭐 이것만 조금 긁어내고 하는 거면은 그렇게 안 아팠을 텐데, 저는 이 천장이 주저앉아 있어서 이 천장을 올려서 째서 꼬매서 풍선을 끼워서 이거를 지지해주는 막 그런 거를 시술을 받았기 때문에 아팠던 것 같아요. 안 하시는 거라면 자궁경이 그렇게 아프시진 않을 수 있습니다. 이 풍선도 안에 끼고 있었던 거를 하루 이틀 끼고 있는 게 아니라 일주일 동안 끼고 있다가 풍선을 나중에 빼는 작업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좀 아팠던 것 같은데 그런 거 아니면 자궁경은 안 아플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번에 받아보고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내일을 위해서 조금 컨디션 조절을 하게 좀 누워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몸이 지금 좀 살-, 솔직히 안 좋거든요. 내일 카메라를 다시 켜겠습니다. 그럼 안녕.